안녕하십니까. 경기도의회 송치용 의원의 정정당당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박수! 안녕하세요.
예.
송치용입니다.
아, 송치용 의원님, 뭐, 지난번 촬영 끝난 뒤에 엄청난 일을 또 칭찬받을 만한 일을 또 겪고 계셔요?
엄청나진 않지만 어쨌든 또 어려울 줄 알았는데 예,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근데 파산인가 뭐 됐던 그 유치원, 사립 유치원.
예, 동탄 땡땡 유치원 설립자가 이제 파산 선고를 받았잖아요.
네네. 네.
파산 선고를 받은 설립자가 있는 유치원에 경기도에서 보조금을 계속 지급하는 게 어렵잖아요.
음. 그렇죠.
마음으로도 힘들고 또 이미 칠, 팔억 떼인 돈도 있는데 그거 지금 제대로 안 주고 있거든요.
그, 그렇죠. 그런데, 음, 네. 예, 예.
몇 번 주다가 안 주고 있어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에,
네. 네. 지난번엔 그런 정도까지만 얘기했던 것 같은데.
예, 열심히 해서 최선을 다해보겠다고 했는데 예, 저 우리 민주당, 민주당의 김은주 의원의 또 도움도 있고 해서요.
네. 아, 예.
어, 경기도 교육청과 화성오산 교육지원청에서도 어, 협조를 해서 어, 잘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아직 해결이 된 건 아니고.
일단 예, 설립자가 에, 채권단한테 유치원을 넘기겠다고 어, 했으니 그 이후부터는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협동조합 유치원으로 가는 것은 이제 에, 시간 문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음, 음. 아, 예, 예. 음, 음. 사회적 협동조합을 건설해서 그거 설립해가지고 그 공동으로 같이 운영하면 정말 멋진 유치원이 될 것 같아요.
네. 예, 하여튼 어, 그 같이 준비하신 분한테 모범이 되는 협동조합 유치원 하나 만들어서 예, 기준을 삼아보자.
음, 네네네. 예, 예. 아, 어, 그분들도 우선 축하드리고, 송 의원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예, 예, 저도 어, 같이 예, 할 일이 있으면 같이 끝까지 예, 일을 해보겠다 이렇게 했습니다.
대단하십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축하받을 만하죠. 네네네. 예. 송 의원님은 여의도 국회에 다녀오셨어요?
예, 예, 저는 국회 우리 이은주 의원 농성장, 단식 농성하고 있는 곳에 다녀왔습니다.
네. 아, 그 정치개혁 문제 가지고 선거법, 예.
예, 선거법 개정이 작년에 되었어야 하거든요. 법적으로 보면 육 개월 전에.
음, 아, 예, 예, 예. 네네네.
근데 그걸 넘기고 넘기고 또 넘기고 또 넘기고 정개특위가 살아있지만 합의도 못하고 지금 예비 후보 등록을 했거든요.
예, 예. 예, 예. 네네네. 네.
지방의회 의원 후보자들이. 근데 지역이 없어요.
예. 지역구가 사라질 수도 있고, 합쳐질 수도 있고, 뭐, 어.
예, 내가 나가는 선거구가 어딘지를 모르고 지금 예, 이런 웃지 못할 사태를 거대 여당이 야당, 거대 양당이 만들어 놓고도 지금껏 합의를 못하고 이렇게 차일피일 미루고 있어서 도저히 더 기다릴 수 없다.
아직 선거구 획정이 안 됐군요, 아직도. 예, 예. 네, 예, 예. 음, 음. 그게 신진들이 룰이 안 정해져 있으니까 내 선거구가 어딘지 모르니까 신진들에게 불리하도록 그렇게 한다고 그런 소문이 있었습니다.
네. 뭐 그것도 있는데 그 차원을 넘어가는 것 같아요.
네, 네.
너무 무책임합니다.
네.
네, 너무 무책임해요.
예, 예.
그 무법 상태죠.
네. 우선 그 이은주 의원님 농성, 그 하시는 그 단식 농성 며칠째예요, 오늘이?
예. 네, 오늘 벌써 사 일째 단식 농성을 하는데 그전에도 체구도 작은데 코로나 걸려서 사 킬로그램가 빠졌었다고 하거든요.
사 일째. 예. 네. 아이고.
집에 격리돼 있으면 쪘을까 했는데 저 같으면 찌는데 하여튼 아, 많이 아팠나 봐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
그래서 회, 다 회복이 되기 전에 또 이렇게 날짜에 임박해 가지고 또 단식 농성에 들어가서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음, 네. 그 이재명 후보 시절에 그 약속했던 당락에 관계없이 추진하겠다고 약속했던 그 내용.
네. 네, 그렇죠. 당론으로, 민주당 당론으로 확정했던 중대선거구제도죠.
당론으로. 네.
어, 지방의회의 중대선거구제로 바꾸겠다고 했는데 지금도 중대선거구제로는 되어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예.
예, 삼 내지 오 인 선거구로 만들게 돼 있는데 사 인 선거구가 많죠.
음, 예, 예. 네, 네, 네.
국회의원 한 명에 도의원 두 명, 도의원 한 명에 예, 시의원 두 명 이런 비율로 하다 보니까 국회의원 선거구 하나에 도의원 둘, 어, 지방 기초의원 넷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 네 명을 둘로 쪼갤 수 있다는 규정을 하나 넣어놨거든요.
음, 음, 음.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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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독소 조항으로.
예, 예, 예.
그래놓고는 지난번 사 년 전 각 그 광역의회에서 이거를 다 사 인 선거구를 이 인 선거구로 쪼개놨어요.
음, 음, 음. 예, 예.
그러니까 거대 양당 후보가 나오면 그냥 다 나눠 갖게 되죠.
네. 네, 네, 네.
어, 그렇게 돼 있는 선거제도를 고치자고 하는데 에, 국힘이 반대하고 있고 어, 국, 국민의힘의 반대를 지렛대 삼아서 어, 더불어민주당은 미적거리고 있습니다.
예. 음, 음. 아. 그러니까 이제 할 말 없으면 국힘 핑계, 핑계 대는 거죠, 민주당이.
공생관계 같아요. 그렇게 보면.
네, 예, 예.
예, 국힘은 당당하게 뻔뻔스럽게 못해!
음, 네, 네. 네.
<laughs> 이렇게 예, 한다고 해놓고도 안 해!
예, 예. 네.
이렇게 하고 어, 더불어민주당은 한다고 해놓고 막상 하자고 하면 선거법은 그 여야가 합의하는 게 뭐 원칙이고 뭐 이런, 연동형 비례대표제 할 때는 안 그랬거든요.
네. 네, 예, 예. 패스트트랙에 태워가지고 그냥, 네, 네.
<laughs> 패스트트랙까지 태워서 밀어붙여 놓고는 왜 또 이번에는 저렇게 미적거리는지 정말 아, 기득권을 내려놓는 것이 저렇게 안타까운지.
예, 예. 네. 네, 예. 그 선거구가 아예, 아예 획정도 안 됐는데 경기도의회는 한산하게 이렇게 지금,
그렇죠. 경기도의회 의원 정수도 안 정해졌어요.
아, 예, 예.
이게 위헌 판정 받았잖아요.
네, 네, 네.
우리나라 도의원 비례, 아니 도의원 선거구가 예, 인구가 사 대 일까지 해놨었거든요.
최소 인원으로, 네, 사 대 일, 예, 최소 세대.
예, 시골에는 오만 명에 한 명.
음, 음.
예, 대도시에는 이십만 명에 한 명, 이렇게까지 에, 벌어질 수 있는 사 대 일을 이건 위헌이다 해서 최소 삼 대 일까지 바꿔라 했기 때문에 에, 지방에서는 좀 줄여야 되고요.
도의제. 네. 음, 음, 네. 네, 네. 음, 음, 예, 예.
어, 도, 대도시는 늘려야 되는데 지금 국민의힘은 어, 줄일 수 없다.
네, 네.
어, 더 늘리는 방향으로만 하자.
음, 음. 예, 예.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 더불어민주당은 에,
음. 나라 예산을 굉장히 아끼고 그러는 정당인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은가 보네요.
아, 요번에는 달라, 바뀌었어요. <laughs> 더불어민주당이 아껴야 된다. 국민이 싫어한다고 막고 있고, 더, 어, 국민의힘에서는 어, 이게 농촌 지역, 어, 지역구를 줄일 수는 없다.
예. 아, 음, 음.
이렇게 해서 부딪히고 있고, 그것이 선결되지 않기 때문에 중대선거구제 논의할 수 없다.
네. 음,
이렇게 해서 대치가 된 지가 몇 개월입니다.
네. 국회 본회의까지 통과되려면 어떤 절차, 일단 최소한 상임위 거쳐야 될 테고, 그죠? 정개특위.
네.
정개특위가 상임위 역할을 하는 거죠.
그렇죠.
거기서 하고 나면 법사위?
그래서 정개특위는 포기했어요. 합의 못한다.
포기했어요.
그래서 일방적으로 민, 더불어민주당이 정의당과 어, 합의된 안을 올리겠다.
아, 예, 예. 네, 네. 아,
본회의로 이제 직행시키겠다. 이렇게까지 해서 사월 십오일을 마지노선으로 해서 본회의가 열리거든요.
어, 예.
사월 십오일에. 그때까지 올려서 처리해보겠다라는 입장입니다.
사월 십오일 날, 사월 십오일 날 본회의를 열어서 거기서 통과시켜 보겠다.
예. 예. 그렇게 안 되면 사실 물리적으로, 어,
예, 예. 그때 통과돼도 사실은 기간이 짧은데, 예.
그렇죠. 오월 십오일이면 후보 등록을 해야 돼요.
예, 예,
그럼 지금 후보자들이 어느 지역구로 갈지 결정하려면 해야 되는데 사월 십오일 하더라도 또 그 정수를 가지고 광역의회, 서울시의회, 경기도의회, 이런 십칠 개 시도의회에서 조례를 통해서 기초의원 선거구를 또 조정을 해야 돼요.
예. 예. 네, 네. 음, 음, 네, 네, 네. 예. 네, 네, 네.
그거 하루아침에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네요.
그 이게 지금 어, 몰려도 몰려도 너무 몰린 거예요. 이월, 이월 말까지는 해놨어야 되는데, 뭐 대선이다 해서 밀어놓고, 대선 끝나고도 합의가 안 된다 밀어놓고, 오죽 답답하면 지금 이은주 의원 어, 또 단식 농성에 들어갔겠어요.
예, 예. 한 달이 넘었는데, 지금. 예, 예.
근데 단식 농성 들어가도 무슨 검찰 수사권, 뭐 기소권 분리 문제다, 에, 뭐 총리 장관 인선 문제다 해가지고 뉴스는 뭐 그쪽으로 몰려다니고 있고요.
음, 음. 아, 예, 예, 예. 그런,
뭐 지방의회는 이렇게 찬밥 신세 받는데 언제 지방자치 분권 시대가 열리겠어요?
네, 네, 예, 네. 그 지방선거가, 지방자치가 하여간 부활된 거죠, 사실은.
그랬죠.
음, 부활된 건데, 그게 제대로 된 부활, 지방정부 소리도 못하고,
지방자치단체, 무슨 무슨 반북단체, <laughs> 단체라고 해요.
단체, 단체죠, 그냥.
지방정부라는 말을 공식적으로 못 써요.
그러니까, 그 지방정부라고 해야 될 것 같고, 예.
예. 우리가 지방자치를 제대로 안 해봐서 국민들도 잘 모르고, 저도 사실 이 지방의회 들어오기 전까지는 글쎄 그렇게 뭐 지방자치가 필요한가 뭐 이런 생각까지 했었거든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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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중앙정치가 다 해버리면 되지. 도지사 임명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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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런데 왜 에, 지방자치 분권 시대가 열려야 되는가?
네.
그것은 이제 해보니까 더 절감하게 되는 게 직접 우리 시민의 삶에 에, 영향을 직접적으로 미치는 거는 이제 지방정부가 해야 될 일이거든요.
네. 네. 네.
예, 그런 것들을 중앙정부에서 일률적으로 컨트롤할 수가 없죠. 다 여건이 다른데.
네, 예.
경기도 여건 다르고 전라남도 여건이 다르고.
예.
그러다 보니까 뭐 예산 배분 문제도 다 중앙정부가 나눠주는 대로 해야 되니까 이거는 에, 획일적으로 적용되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문제가 계속 부딪힙니다.
음, 음. 예. 네. 예. 그 시청자 여러분들이 뭐 이걸 들으신 분들은 옛날에도 여러 번 얘기하긴 했었기 때문에 이 선거구 획정 문제, 그 중대선거구 문제 이런 게 왜 중요한지 아실 테지만 혹시 이거 처음 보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니까 그건 뭔 무슨 문제가 있는 겁니까?
예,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두 명을 뽑는 데가 있고 소수로 세 명 뽑는 데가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그 두 명을 뽑는다.
음.
그러면 거대 양당, 국민의힘, 더불어민주당, 그 두 명 뽑게 되잖아요.
일 등 아니면 이 등까지만 되면 네, 네, 네.
두 명씩. 이게 뭐 획일적이 되니까 어, 이 지방의회가 거, 양당이 딱 나눠 가져요.
음. 네. 그러니까 한 네, 네.
첨예하게 부딪히죠. 그래서 뭐 극한 투쟁을 하고 그러거든요.
네, 네, 네.
그게 그 제삼 정당, 제사 정당이 들어가서 합의도 하고 비판도 하고 견제도 하고 이렇게 민주주의가 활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데 선거법 자체가 극단의 정치를 하게 하죠.
예, 예. 네. 음. 네.
국회도 그렇고 지방의회까지도 이렇게 국민을 닮은 다양한 세력이 들어가서 민주주의를 하라고 중대선거구제를 만들어 놨는데 이것을 다시 쪼개서
네. 예. 네. 음. 일 당, 이 당이 다 가져가겠다.
예, 예, 예.
그 도의원 들어가실 때 몇 퍼센트 지지받았죠?
저희 십일 퍼센트가 넘는 지지율로 갔죠.
그러면 십일 퍼센트면 백 몇 명 중에 십일 퍼센트,
백사십이 명 중에 십일 퍼센트면 열다섯 명이 돼야죠.
열다섯 명의 경기도의원들이 정의당이 있어야 되는 건데, 그걸, 그러니까 민주당한테 다 도둑 맞은 거죠.
그런데 달랑 두 명 있었죠. 그렇죠. 구십오 퍼센트를 차지했죠.
국민의힘도 도둑 맞고.
오십 퍼센트가 되지 못하는 지지율로 어, 더불어민주당은 구십오 퍼센트 의식을 독식해가지고 어, 경기도의회의 민주성을 깨뜨렸죠.
네네. 그렇죠. 네. 네네. 이,
이제 그런 추억을 잊지 못해서 또, 어, 국민의힘이 혹시 그 전에는 자기들이 월등한 다수를 만들었었으니까.
예, 예. 네네. 그랬었죠. 또 저 영남 지역으로 가면은 또 국민의힘이 그런 또 말도 안 되는 막 그런 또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호남 가면 또 예, 민주당이 또 이렇게 해서 일당이 독지한다는 것은 정치가 사람의 양심에만 맡겨서는 안 되잖아요.
그렇죠. 호남은 또 민주당일 테고. 예. 네네. 예. 예, 예.
양심에만 맡길 수는 없죠. 민생을. 그래서 견제 세력이 분명히 있어야 된다.
네.
예, 거대 정당의 공천권이 곧바로 의원이 당선되는 결정적인 이유가 되잖아요.
음, 음. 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지방 의원들이 국민과 주민을 무서워하는 것이 아니라 당만 무서워하죠.
당, 네.
자기의 공천권을 갖고 있는.
네, 네, 네.
이게 뭐 노예 계약도 아니고 어 정말 어 아, 안타깝기 그지없죠.
음, 음, 음. 네, 네.
자기가 주민들을 위해서 잘 일할 수만 있으면 도전을 해야 되는, 도전할 수 있어야 되는데 암만 주민들한테 인기가 좋아도 그 당에서 공천을 받지 못하면 기회조차 얻지 못해요.
그 지역에, 네, 네, 네. 네, 네. 예, 예.
그래서 비굴해질 수밖에 없고, 어, 이렇게 지방 정치를 꿈꾸는 청년이나 뭐 어떤 장년까지 포함해서 보면 안타깝죠.
음, 음, 음. 네. 예, 예.
시청자 여, 여러분께 호소하고 싶습니다. 좀 압박을 해주시고요. 어, 지방의회가 어, 제일 당, 제이 당, 제삼 당, 제사 당 골고루 섞여 있을 때 철저하게 시민의 편에서, 예, 주민의 편에서 일할 수 있고 예산 아끼고 그 아낀 예산 시민들의 편의를 위해서 쓸 수 있으니까 선거제도 개혁 남의 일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관심 가져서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송치용의 정정당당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